저는 박순애, 함경북도 격리촌 간호사였습니다. 새벽 2시, 태어난 아기는 다운증후군. 의사는 저에게 딱 한마디 처리해라고 말했습니다. 난방 없는 방. 아기를 두고 문을 닫았습니다. 3시간 뒤 아기는 별이 되었습니다. 10년간 58번. 제 손으로 이 끔찍한 일을 반복했습니다. 우리 공화국에는 장애인이 없소. 그들의 공식 거짓말이었습니다. 약이 없어 죽어가는 300명의 환자들. 모두 숨겨진 채 방치되었습니다. 저는 불임 수술까지 도왔습니다. 더 이상의 희생을 막기 위한 범죄. 408명의 이름이 적힌 일기장. 이 죄를 짊어지고 국경을 향해 도주했습니다. 밤의 압록강변. 중국 국경이 코앞입니다. 모든 것을 걸고 어둠 속에 몸을 던졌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강 건너편 숲속에서 무장한 국경 경비대원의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이 모든 악몽이 시작되었던.